안녕하세요. 까칠한 이선생입니다. 이번에는 많은 단축어를 작업하시기 어려움이 있어서 드로잉 폼을 통하여 시각적으로 접근할 수 있는 기능을 배워보도록 하겠습니다. 드로잉 폼은 클릭을 통하여 간단히 작업을 도와주기 위한 창입니다. 이번 영상은 간단하게 보시면 됩니다. 기존의 명령어를 각각 맞춰서 작업하시는 분도 있지만 기존에 사용하던 명령어가 아닌 작업을 할 경우 간편하게 체크하여 확인 가능합니다. 옆에 창을 켜둔 상태의 클릭을 통하여 작업을 진행 가능합니다. 여러가지 기능 등을 클릭을 통하여 진행하여 보세요. 프로그램을 시연을 통해 설명드렸습니다. 다양한 시연 영상으로 편하게 사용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까칠한 이선생이었습니다. 다른